이걸 보고 입찰해야지 안전하게 낙찰받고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누가 좋은 빌라 몰라서 낙찰 못 받는 겁니까? 경매로 조금 싸게 낙찰받아서 천만 원이라도 돈 벌고 싶은데 시세 가격으로 낙찰 받아가니까 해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데이터 없이 감으로 경매하니까 더 어려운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투입니다. 오늘은 좋은 빌라는 돈이 안 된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예쁘고 좋은 빌라만 입찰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좋은 빌라, 어떤 게 좋은 빌라일까요? 이미 여러분들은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입지 좋고 준신축에 역세권이고 학교, 학원도 가깝고 뷰도 좋고 채광도 잘 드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빌라를 경매로 저렴하게 낙찰받을 확률은 과연 얼마큼 될까요? 내가 좋게 보면 남들도 좋게 봅니다. 즉 경쟁이 치열해서 저렴하게 좋은 빌라를 낙찰받기 어렵습니다. 내가 확률이 낮은 게임을 하고 있지 않은 건 아닌지 한 번쯤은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경매의 본질은 수요가 있는 지역에서 싸게 낙찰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빌라를 입찰해야지 낙찰받고 돈 벌 수 있는 확률을 높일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신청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빌라 물건을 선정하기 전에 지금 빌라 시장이 분위기가 어떠한지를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빌라 분위기 보려면 어디로 가나요? 혹시 공인중개사 가서 부동산 사장님들이 말을 믿고 있지는 않은가요? 그러면 대부분이 부동산 사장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에 빌라가 거래가 잘 안 돼요. 입찰가 적을 때 아주 신중하세요 라고 말하는 분이 대부분일 겁니다. 예전보다 빌라가 거래가 잘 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데이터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데이터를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거래량을 보고 싶으면 고정 댓글 카톡방 링크 들어오시면 제가 월마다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빌라 투자해서 돈 벌어보자고요. 이거는 올해 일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빌라가 얼마나 거래가 됐는지 제가 국토부 실거래가 데이터를 다운을 받아가지고요, 좀 수정해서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만든 겁니다. 보면 어디가 거래가 가장 많이 되었을까요? 자, 다 같이 한번 떨리는 마음으로 볼까요? 자, 두두두두두두 딱 여니까 아, 은평구가 올해 사월 달까지 가장 많이 거래가 되었고요. 그 다음은 강서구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송파구, 네 번째는 양천구, 그 다음 강동구, 동작구 순으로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빌라를 입찰하려고 하면은 어디가 좋을까요? 거래가 잘 되는 곳으로 입찰하는 게 아무래도 매도하기가 수월할 겁니다. 그쵸? 그러면 이십 년도 같은 기간의 거래량을 한번 보자고요. 와, 은평구 보니까 이십 년도 대비 같은 기간에 이십오 년 거래량이 반, 절반도 안 됩니다. 삼십오 퍼센트죠. 이러니 은평구에 임장 가면 부동산 사장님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게 이거보다 더 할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가 안 된다고 하는 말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 다음 강서구를 보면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송파구, 송파구를 보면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데이터를 활용해서 보면은 어디 지역으로 빌라 물건을 선정해야 될지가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빌라는요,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데이터로 하는 거다 라고 제가 다시 한번 중요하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은평구에서 어느 빌라가 거래가 잘 되고 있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겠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빌라 경매 투자는요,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야 됩니다. 이 데이터는요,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데이터를 왜 이렇게 중요시하냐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이 데이터는요, 지금 이렇게 스크롤 내려가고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운받아 보면은 좀 보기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우리 거투스쿨 수강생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간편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혹시 이 자료 다운받지 못한 우리 수강생분들 계시면 저에게 개인 연락 주세요. 제가 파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평구라고 한번 검색하니까요, 올해 사월달까지 칠백삼십육 건이 거래됐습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동별 거래량 있죠. 은평구 같은 경우에는 불광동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불광동 안에서도 거래가 몇 건이 되었는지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은평구 안에서도 더 디테일하게 동을 클릭함으로써 이 동네의 빌라 수요가 많은지 없는지까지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은평구 안에서 열 평 미만 빌라가 얼마나 거래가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검색을 미리 했는데요. 백팔십사 건이 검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열 평 미만이 아니라 이십 평 미만은 얼마나 거래가 되었을까요? 사백칠십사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삼십 평 미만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칠십칠 건이 떴습니다. 아, 은평구는 이십 평 미만이 가장 거래가 잘 되는 곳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럼 그 밑에는 특정 구별 건축 연도로 보는 거래량입니다. 오늘 유튜브에서는 은평구를 샘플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건축 연도를 제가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십 년 이하라고 미리 입력해 보니까요, 이백사십육 건이 거래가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십 년 이하를 보니까 백칠십팔 건, 그 다음에 삼십 년 이하를 보니까 백육십삼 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년 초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십 년 초과도 백사십구 건이 거래가 됐어요. 이걸 보면 아, 준신축 그래 거래 잘 돼. 근데 연식이 많을수록 거래량은 줄지가 않습니다. 저 같으면 은평구 빌라를 택할 거고요. 은평구 안에서는 이십 평 미만 빌라를 택할 겁니다. 그 다음에 십 년 이내로 건축된 빌라는 경쟁이 높으니까 조금 더 연식이 많은 빌라를 택해보면은 어떨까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데이터를 통해서 경매 물건을 검색하면 낙찰받을 확률을 높일 수 있고 수익도 낼 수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경매 물건을 한번 검색을 해보자는 거예요. 엄청 쉽겠죠? 이 데이터를 우리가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정답을 알고 물건을 찾기 시작하면은 훨씬 더 투자하기가 수월하다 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스피드 옥션을 주로 써가지고요. 지금 로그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서울시 은평구라고 네, 선택을 했고요. 우리 경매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면 법원이나 사건 번호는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명칭 또한 검색하지 않으셔도 돼요. 경매 종류는 전체 클릭하신 다음에 매각 기일은 여러분이 입찰 갈 수 있는 날짜로 클릭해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현황 용도는 지금 우리가 빌라를 다뤘기 때문에 빌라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감정가는 안 건드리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최저가는 유찰된 가격으로 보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사천만 원 정도 갖고 있으면은 한 이억 원대까지는 물건을 볼 수 있습니다. 한 팔천만 원 정도 투자 금액이 있다. 그러면 최대 한 삼억까지는 보셔도 된다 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아까 열 평 이상부터 이십 평 미만이 거래가 가장 많이 됐죠. 그래서 평 나누기 영 점 삼공이오 하면요, 제곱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 평 이상부터 삼십 평 미만까지 제가 숫자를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유찰된 횟수는 일 회를 클릭하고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물건이 이렇게 뜹니다. 그쵸? 대항력 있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임차 보증금을 인수할 수 있다. 하지만 허그가 있으면 대항력을 포기할 수도 있으니 무조건 클릭해서 봐야 된다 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은평구 녹번동에 있는 빌라고요. 삼백일 호입니다. 용도는 다세대 빌라인데요. 건축물 대장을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왜? 빌라 같은 경우에는 근생, 상가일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확인해 보니까 뭐라고 적혀져 있죠? 네, 다세대 주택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자, 건물 면적은 저희가 아까 필터링 했기 때문에 이십 평 미만으로 나온 거고요. 매각 대상은 토지와 건물이 일괄 매각됩니다.
이억 구천삼백부터 시작한 물건이었는데요. 한번 유찰이 되어서 내일 이억 삼천사백만 원부터 매각 예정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임차인도 없고요. 소멸되지 아니한 권리도 없습니다. 지상권이 개요도 없고 비고란도 없다. 권리분석 아주 깨끗한 물건입니다. 그 다음에 시세조사를 한 다음에 임장을 통해서 얼마 쓸 건지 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녹번동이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거래가 적게 되고 있는지 한번 제 데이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녹번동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십사 개 정도가 뜨네요. 아, 녹번동이 빌라가 많이 거래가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거래가 적지는 않죠. 그러면 한번 입찰해 보자는 거예요. 오늘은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을 봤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데이터를 알아야지만 효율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특정 동네가 궁금하다 그러면요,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에게 질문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질문해 주시면 제가 좀 곤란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 양해해 주시고 여쭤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빌라 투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제가 다음 편에도 좀 더 재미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아파트부터 토지까지 다양하게 공부를 해서 낙찰 받아보고 돈을 벌었기 때문에요. 앞으로 영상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거예요. 하나하나 여러분들 배우시고 투자해보면요, 돈 벌 수 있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해봅시다. 화이팅!